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전 원래부터 고구마를 버티면 사이다가 올 거라는 말 그게 싫었어요. 전 항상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드라마가 지금 이 순간 사이다가 터지길 원했습니다. 내 남편과 결혼해줘가 원래 사이다를 들이붓는 작품이지만 육 회를 영상으로 보니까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시원하더라고요. 왕상무를 이용해 김경욱과 정수민을 엿먹일 거라는 걸 예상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원이 비티에스 노래를 들으며 싸움에서 이긴 자의 미소를 지을 때 제가 다 행복하더라고요. 지원은 김경욱이 의도적으로 밀키트 프로젝트에서 자신을 제외시킨다는 걸 알아채고는 과거 왕상무가 비행기 폭행 사건으로 논란이 되었던 걸 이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지원은 김경욱에게 고개를 숙이는 척하며 스타셰프가 아니라 식품업계 전문가인 왕흥인의 얼굴을 전면으로 내세운 홍보 전략을 보고했고, 김경욱은 지원의 기획안과 홍보 전략 모두를 자신의 공으로 내세우며 왕흥인의 아빠 맛집을 성공시켰죠. 그리고 조용히 발톱을 숨기고 있던 지원은 왕상무의 출장날에 맞춰 전화를 걸어 기획안을 훔친 것에 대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왕상무의 화를 돋구었어요. 비행기 안에서 영상으로 찍히고 있는 줄도 모르고 왕은이 김경욱에게 강지원이 기획안 발안자고 지금도 혼자 일 다 하고 있다는 걸 자기 입으로 말해준 덕분에 왕흥인의 보직해임 처리뿐 아니라 강지원의 기획안을 훔친 김 과장도 징계위에 소집당했습니다. 김경욱은 이 사건으로 과장에서 대리로 직급이 하향 조정됩니다. 그러니 이제 강지원 대리하고 동급인 거죠. 또한 정수민의 정규직 전환도 물 건너갔고요. 잘 싸운 지원이도 너무 좋고 지원에게 싸우는 방법을 알려준 지혁도 너무 좋아요. 한편 지원과 지혁은 비티에스 덕분에 서로 회귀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는데요. 이천십삼 년 칠월인데 이천이십 년에 나온 다이너마이트를 듣고 싶은 지원과 이천십칠 년에 나온 봄날이 자기 취향이라는 유지혁. 서로 말실수를 하고도 못 알아채다가 뒤늦게 확 정신이 드는 게 킬포였죠. 원작 소설에서는 꽤 뒷부분에서 두 사람이 서로 회귀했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박민환과 정수민이 결혼 후 나락길에 들어서고 강지원과 유지혁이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됐을 때 지원이 지혁이 회귀했다는 걸 알게 되는데, 드라마에서는 완전 초반에 그 사실을 알게 하는 걸로 각색이 되었어요. 덕분에 수민아 내가 버린 쓰레기 너 가져 이 프로젝트를 지원이 혼자 하지 않고 유지혁과 함께하게 됐으며 지원이 박민환을 사랑한다는 오해를 지혁이 하지 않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칠 회 예고를 보니 십 년 전에는 멀쩡하던 유지혁이 회귀 후 십 년 이내 죽는 운명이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위암에 걸려 누군가 죽는다라는 운명이 강지원에서 유지혁으로 옮겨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위암에 걸려 죽는 사람이 유지혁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박민환이어도 좋고 정수민이어도 좋죠. 사실 박민환에게는 따로 마련된 엔딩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양주란이 위암에 걸렸던 원작과 달리 정수민이 위암 운명을 갖게 될 것 같은데요. 정수민에게 박민환과 위암을 같이 넘기는 방법에 대해서는 뒤에서 칠 회 예고편 분석과 함께 아주 자세하게 톱파보고 일단 육 회 리뷰부터 간략하게 시작할게요. 유지혁이 고백 후 지원의 집 앞에서 쓰러졌던 건 피로가 쌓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회귀 후 지원의 인생을 꽃밭으로 만들어주기 위해 지혁이 너무 신경을 썼던 거였죠. 근데 의사가 지혁에게 위가 안 좋다고 느꼈을 거라고 말하자 자기 위 걱정하는 의사를 옆에 두고 보호자로 와 있는 지원이 위를 걱정하는 지혁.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결같이 지원이를 최우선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보통은 나한테 오는 게 좋은 선택이라고 약속할 수 있다. 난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자기 입으로 직접 말하면 믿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런데 지혁이 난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니까 그 눈빛만 봐도 맞아, 넌 좋은 사람이야 이 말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지원이 불편해하고 싫어하는 건 그 어떤 것도 하지 않겠다며 따로 택시를 타고 뒤를 따라오는 지혁의 배려심도 완벽했습니다. 근데 지원과 지혁은 서로를 생각하고 염려하느라 밤에 잠을 한숨도 못 자는 것까지 닮았더라고요. 반면 정수민과 박민환은 밤에 아주 푹 자놓고 한숨도 못 잤다고 거짓말하는 것까지 닮았고요. 진짜 천생연분은 따로 있나 봐요. 정수민은 박민환이 원하는 걸 한 번에 주지 않고 애를 태웠습니다. 일부러 가슴 옷깃을 풀어 헤치고 치마를 살짝 올리고 여우짓 하는 게 눈에 훤히 보이는데 본능의 지배를 받는 박민환은 그런 걸 신경 쓸 사람이 아니었어요. 수민과 민환이 빨리 붙어먹길 바라는 지원은 맛있는 거 사 먹으라며 카드까지 줬고, 수민은 지원의 카드로 스테이크와 와인을 쏘는 박민환을 진짜 괜찮은 남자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좀만 생각해보면 여친 카드로 삼십사만 원 긁는 남자 이상하다는 걸 눈치챌 텐데 정수민도 진짜 사람 보는 눈이 없죠. 한편 김경욱 과장은 노골적으로 밀키트 프로젝트에서 지원의 이름을 빼고 왕응인 상무의 이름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지혁이 눈치채고 지원의 문제를 자신이 해결해 주려 했죠. 하지만 지원은 싸우는 법을 몰라서 모든 걸 뺏기고 살았던 과거를 버리고 그 어떤 것도 뺏기지 않기 위해서는 싸우는 법을 배우고 혼자 힘으로 싸워 이겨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유지혁이 선택한 건 지원에게 싸우는 법을 알려주는 것이었는데요.
도와달라고 말할 것 같진 않으니 아무 대가 없이 도움이 될 만한 일을 한다는 지혁. 그냥 대사 하나하나가 주옥 같지 않아요? 지원에게 유도복을 건넨 지혁은 매트 위에 섰다면 잡고 넘긴다, 딱 하나만 생각하라며 밀당과 상대방의 힘을 이용하는 기술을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되게 높이 뛰어서 지원의 기술에 당한 척 쓰러져주며 지원이에게 자신감을 심어줬죠. 지혁이 지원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잘했어요 라고 하는데 담백하고 스윗한 이 행동에 안 떨리면 심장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이후 지원은 자신을 만만하게 보고 도복 자락을 내어준 김경욱에게 밀당의 기술을 썼고 결국 김경욱을 넘겼습니다. 이제 칠 회 예고와 지혁이 위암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지원은 지혁의 청담동 집에 가서 회귀한 사실에 대해 서로 비밀을 털어놓습니다. 지혁은 대학생 때 지원과 만났었고 그때 지원이 돌봐주던 아기 고양이를 현재 내가 키우고 있으며 과거 회귀 전 지원을 좋아했지만 고백하지 못하고 지원의 죽음을 봐야만 했던 내게 지원 씨의 아버님이 파란 하트와 함께 용돈으로 제이의 인생을 살 기회를 준 것 같다고 모든 사실을 솔직하게 말할 것 같습니다. 지원 또한 어차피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지만 이제는 도망치지 않을 거라고 말하죠. 또한 지원은 박민환 정수민 결혼 프로젝트를 지혁에게 공유하는 것 같아요. 이에 지혁은 뭐가 됐든 지혁을 돕겠다고 약속하고요. 칠 회 예고편에서 지혁은 백은호에게 당신은 십 년 후에도 살아있을 테니 나보다 당신이 지원의 옆에 있을 자격이 있다며 자신은 십 년 뒤에 죽게 될 거라는 걸 암시하는 말을 했습니다. 아마 응급실에 갔던 지혁이 이후 검사를 받았고 위가 안 좋다는 의사소견을 듣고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는 거라면 자신이 강지원 대신 십 년 뒤에 위암에 걸려 죽겠다고 결심한 것 같아요. 유지혁은 이천이십삼 년 자신이 죽었던 그때 자신의 시간은 이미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사는 두 번째 인생은 오롯이 강지원만을 위해 살기로 결심했기에 지원에게 닥칠 죽음이라는 운명을 자신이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혁은 위가 좋지 않다는 의사소견을 받은 후 별도로 치료를 하지 않고 건강이 나빠지도록 방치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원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건 지원의 곁에 살아있어줄 백은호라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지원이가 지혁을 가만둘 리가 없죠. 지혁이 자신의 병을 방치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 유지혁이 건강관리를 할 수 있도록 당신을 사랑하게 됐으니 나와 함께 평생 행복하게 살아달라고 고백할 것 같아요. 지혁이 지원의 고백을 받게 되면 지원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면 지혁이 자신의 삶을 포기할 리 없으니까요. 지혁이 튼튼해져서 위암이라는 운명을 방어하면 운명은 알아서 가장 잘 어울리는 상대를 찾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회귀의 규칙이거든요.
원작에서 박민환은 정수민을 죽이고 보험금을 타려고 자동차를 고장냈다가 결국 그 자동차를 타고 지가 죽습니다. 즉 박민환은 이전 생에서 내 손으로 누군가를 죽인다라는 운명을 강지원의 죽음으로 이뤄냈다면 회귀 후의 생에서는 자신이 자신을 죽이는 걸로 이뤄내는 거죠. 그리고 정수민은 어떠한 이유로 감옥에 가고 무기징역을 선고받지만 끝까지 살아남거든요. 그러니 정수민이 박민환과 결혼 후 자신을 막대하는 시모와 박민환에게 스트레스를 받고 운명은 정수민에게 감옥 엔딩과 함께 위암 엔딩도 주지 않을까 싶어요. 감사합니다. 잼잼 리뷰였습니다.